우리 친해졌어요.
우리 친해졌어요? 와. 안녕하세요. 두산베어스 투수 함덕주입니다.
안녕하세요. 투수 이형범입니다. <laughs> 계기는
형이 말해야죠.
같이 이제 출퇴근도 하게 되고 또 게임도 하는 게 또 똑같은 게임이라 또 PC방도 자주 가면서 이렇게 친해지게 됐어요.
네, 둘이 또 자주 만나서 놀고 또 둘 다 할 거 없으니까 쉬는 날. 그렇게 같이 만나서 뭐 밥 먹고 게임하고 하다 보니까 더 친해진 것 같아요. 당연히 형범이 형이 좀 질척대는 스타일이에요.
제가 여기서 여기 적응 못할 때 덕주랑 많이 놀면서 많이 친해졌거든요. 그래서 제가 덕주 아니면 놀 사람이 지금 별로 없어가지고 덕주를 계속 찾게 됐어요. 제가 그래서 뭐하냐 뭐하냐 제가 약간 질릴 정도로 약간 찾았어요.
그렇죠. 뭐 저 아니면 서울에 아는 사람이 많이 없다 보니까 뭐 제가 또 그리고 뭐 서울에 제가 좀 더 오래 살고 했으니까 그래도 좀 서울 구경 시켜준다는 의미로 제가 좀 초반에 많이 같이 다녔던 게
혹시 만나시나요? 밖에서?
네.
네, 그렇죠.
만나면 주로 뭐 하면서 시간을 보내세요?
PC방
PC방.
당연히 1위죠. <laughs> 덕주가 1위죠 일단. 덕주가 1위고 그 다음에는 다 골고루 다 친한 것 같아요.
네, 저도 뭐 요 근래에는 형범이 형이랑 제일 많이 같이 다니고 출퇴근도 이제 같이 하다 보니까 더 이렇게 연락도 자주 하게 되고 해서 네, 현재 아직까지는 1등인 것 같아요. 아직까지는. 네.
매력이.
매력이 어디 있어요?
못 찾겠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한 2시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괜찮아요?
아, 질척대는 게 뭐 매력이라면 매력이죠. 그러니까 좀 귀찮게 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
덕주한테만 그래요. 제가 좋아하는 사람한테만 좀 그러고, 매력은 그냥 팬들께서 귀엽다고 하시는데 그거는 맞는 것 같아요. 형들 다 귀여워하고 하는 거 보니까 귀여운 거 맞고, 자기는 상남자네, 자기는 그런데 전혀 그러지 않은 것 같고 그냥 다 귀여워요, 제가 보기에.
제가 말하죠. 상남자 스타일이라. 그렇죠. 초반에 너무 생각을 많이 해가지고 좀만 안 되면 막 이게 문제인가 뭐 이러면서 찾다 보니까 문제가 더 커진 것 같아서 지금은 뭐 문제를 찾기보다는 그냥 편안하게 생각하려고 하고 있어요.
음. 그 마무리 선배 대신해서 지금 또
선배님한테 많이 물어보고 있죠, 제가.
제가 그거 알았으면 마무리하고 있죠.
<laughs>
저 좀 약해가지고 제가 형범이 형한테 배워야 될 것
그건.
아까는 상남자라며.
같아요. 멘탈과 그건 다르니까.
<laughs>
저는 이제 슬슬 다시 앞으로 돌아갈 때가 된 것 같아가지고 좀
힘든 거 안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
저는 덕주가 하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.
저는
저는 원래 선발 스타일이라. 네.
진짜 선발을 해봤기 때문에 제가 좀 더,
나도 형제.
지금 잘하고 있으면 형범 형이 원래 잘할 때까지는 계속 쭉 하는 게 맞다고 보고, 저는 지금 이제는 좀 더 앞쪽에 이제 경쟁을 해야 되지 않을까.
서로 이렇게 손 잡고 서로에게 좀 덕담.
손을 잡고,
<laughs>
아, 그건 좀 아무리 얘가 좋아도 남자끼리 손 잡는 거는 제가 못하겠어요.
남자끼리 손을 잡으라고? 그거는 좀
아, 그러면 서로 이렇게 바라보고 덕담 한마디.
아, 그것도 못하겠어요.
<laughs> 영상 편지라고 생각하고 여기 보고 서로에게.
영상편지. 네? 뭐라? <laughs> 아니, 어떻게 제가 감히 대투수 이형범 선배님께 어떻게 제가 덕담을?
이게 놀리는 거예요. 이게 놀리는 거예요.
아니죠. 지금 엄청 잘하고 있으니까 그냥 뭐 시즌 끝날 때까지 또 이 두산 베어스가 또 이기기 위해서는 형범이 형이 마지막에 잘 던져줘야 되니까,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, 올 한 시즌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.
제가 뭐 뒤에서 마무리해야 된다고 하는데 덕주도 같이 잘 던져야 우승을 할 수 있어서 같이 잘해서 우승해서 꼭 좋은 날을 보냈으면 좋겠어요. 어깨동무보다는 이게 나은 것 같아. 더 어색하잖아, 어깨동무도 맞지? 너무 어색해.
형 이거 흑역사예요.
<laughs> 아, 이렇게 만들어 놓고 하라고?
완전
맞을 것 같은데? 차 이게 낫나? 우리 지금
아니 적당히 진짜.
아, 너무.
<laughs> 이게 맞추기 쉽잖아.
아니 맞추 안 맞는 이렇게 돼야지.
안 맞아야 재밌지. 우리 친해졌어요.
우리 친해졌어요. 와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